사업수행관리 챕터의 두 번째 중요재산관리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보조금으로 취득하거나 그 효용이 증가된 것으로 지방보조금법 제이십일 조 일 항 및 동법 시행령 제십이 조에서 정한 재산이 중요재산입니다. 보통 중요재산은 부동산과 그 종물, 선박, 부잔교, 부선거 등, 그리고 항공기, 그 밖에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방보조금의 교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특별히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고시하는 재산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메뉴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수행관리의 중요재산관리, 민간 중요재산관리, 목록조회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민간 중요재산관리 화면에서 사업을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기등록되어 있는 중요재산 목록이 나타납니다. 새롭게 중요재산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재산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중요재산 등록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중요재산 기본 정보를 확인하시고 입력합니다. 중요재산이 부동산인 경우에는 부기등기를 입력합니다. 변동정보가 있다면 변동정보를 입력합니다. 취득 원가 내역은 재원별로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합니다. 다음으로 중요재산 처분계획 등록 화면입니다. 메뉴 위치는 사업수행관리의 중요재산관리, 중요재산 처분계획 등록입니다. 중요재산 처분계획 등록 화면에서 사업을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중요재산 처분계획 목록이 나타납니다. 중요재산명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중요재산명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중요재산 처분계획 등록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등록한 중요재산이 있다면 향후에 사업이 종료된 후 처분하셔야 합니다. 그때 어떻게 처분할 건지 처분계획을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중요재산 기본 정보를 확인해 보시고 하단에 중요재산 처분계획을 입력합니다. 처분계획 일자, 그리고 어떻게 처분을 할지 처분계획 내역 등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고 승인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승인 요청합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일육육공 일삼구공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